인구 소멸 위험 1, 2위를 다투는 의성군이 정주 인구 늘리기가 아닌 관광이나 쇼핑 등으로 지역을 찾는 사람을 뜻하는 관계 인구 늘리기에 나섭니다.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알아봤습니다. 대구경찰이 지난달 9일 대구 사무실 방화 사건과 관련해 조사를 벌인 결과 건물의 비상구 통로와 유도 등이 사무실 벽으로 가로막혀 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건물주 등 5명을 입건했습니다. 13일 0시 기준 대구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429명으로 전주보다 120%나 늘어났습니다. 경북도 1,650명이 신규 확진돼 이틀 연속 1,000명대 확진을 기록했습니다. 오는 10월 안동시 일대에서 경북 바이오생명 엑스포가 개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요즘 인구 문제가 참 심각합니다. 지역에서는 한참 전부터 지역 소멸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 지자체마다 정주 인구를 늘리기 위해 갖은 애를 쓰고 있는데요.
인구 소멸 위험 지역 1, 2위로 언급되는 경북 의성은 이제 정주인구 늘리기보다 정기적으로 지역을 찾는 관계인구 늘리기에 집중하기 시작했는데요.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는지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년 10여 명이 의성에 모였습니다. 대구, 부산은 물론 서울, 경기까지 출신 지역도 다양합니다. 직접 과실을 수확하는 등 농사일을 체험해봅니다. 무더운 날씨 속 새로운 경험을 하는 청년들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합니다.
블루베리 농장을 와서 블루베리도 따보고 같이 먹어보고 하니까 진짜 색다른 경험인 것 같아요.
경북도의 일시군 1관계인구 특화 프로젝트 중 청년 로그인 의성에 참가한 청년들은 2주 동안 의성의 문화를 즐기고 수확, 가공 과정 등을 함께하며 농촌의 삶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대한 이미지도 긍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번아웃이 와가지고 연차를 내서 이렇게 2주 살아보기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의성이라는 곳을 잘 몰랐는데 이곳저곳 많이 다니면서 되게 행복한 일주를 보냈고 남은 일주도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되게 그냥 마늘밖에 없고 솔직히 농산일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되게 생각보다 창업 지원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약간 타 지역 사람들이 와도 되게 적응을 잘 할 것 같은 생각이 되게 많이 들게 되었습니다.
의성군의 이번 프로젝트는 정주 인구가 아닌 관계 인구 늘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총 인구수가 늘지 않는 상황에서 지역 인구 유치에 집중하면 또 다른 지역은 인구가 유출되는 상황에 놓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제 정주 인구에만 이제 우리가 극복하다 보면은 사실 해결책이 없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계 인구를 이제 유입을 해서 우리 이제 그 사람들의 어떤 그런 다채로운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지역을 활성화시키고.
의성의 인구 증가 시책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의성군은 2017년에 인구정책부서를 신설하고 2018년 인구 늘리기 지원 조례를 제정했지만 기대한 만큼 효과를 보진 못했습니다. 정착민에게 지원금을 지급한다는 내용이라 지원금이 사라지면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는 경우도 흔하기 때문입니다. 또 2019년 안계 지역을 중심으로 추진한 청년 친화 정책으로 3년간 청년 107명이 전입했지만 한 해 6, 700명에 달하는 인구 자연 감소분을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관계인구 특화 프로젝트가 또 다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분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4050 세대분들까지 같이 이제 참여하게 되시는데요. 뚜벅이 활동을 하면서 그 동부에서 서부까지 같이 의성 전역을 한 번 더 같이 한 번 더 볼 수가 있게 되고요. 특히 이제 외국인분들 같은 경우는 의성의 문화, 경상도의 문화, 한국의 문화를 좀 더 알아갈 수 있게끔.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지역 활성화에 나선 의성군이 관계인구 늘리기의 덕을 톡톡히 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헬로TV뉴스 홍하영입니다.
지난달 9일 대구 변호사 사무실 방화 사건과 관련해 해당 건물의 건물주 등이 입건됐습니다. 대구경찰청은 사건 이후 건물 관리에 대한 조사를 벌인 결과 비상구로 통하는 통로와 유도 등이 사무실 벽으로 가로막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불이 난 건물의 건물주와 건물 관리인, 사설 소방점검업체 관계자 등 5명을 소방시설법 위반 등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대구와 경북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연일 각 1,000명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3일 0시 기준 대구의 일일 확진자는 1,429명으로 일주일 전과 비교하면 120%가 증가했습니다. 연령대별로는 20대가 19%로 가장 많았고 10대가 18%, 60대 이상은 16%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의 신규 확진자는 1,650명으로 전날 1,162명에 이어 이틀 연속 1,000명대 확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재유행세가 뚜렷합니다. 13일 전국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4만 명대로 급증했고 코로나 유행이 우려되는 여러 지표가 확인됩니다. 2020년 코로나 첫 발생 이후 유행 추이를 살펴보니 휴가철마다 유행 단계에 진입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63일 만에 4만 명대를 돌파하는 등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주간 단위로 확진자 수를 보면 5월 3주 이후 확진자 수는 점점 안정세를 찾았습니다. 계속 감소세를 유지하다 한 달 만인 6월 4주에는 5만 명 아래로 떨어졌는데 불과 일주일 만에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7월 1주 확진자 수는 11만 명을 넘어서면서 전주 대비 87% 폭증했습니다. 방역당국이 평가하는 주간 위험도도 전국 모든 권역이 낮음에서 중간 단계로 상향됐습니다. 8주 만의 일입니다. 한 확진자가 주변에 몇 명을 감염시킬 수 있는지 나타내는 감염 재생산 지수 역시 2주 연속 유행 확산을 뜻하는 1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재유행이 우려되는 여러 지표가 확인되는 상황에서 13일 정부는 코로나19 재유행에 대비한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일상회복의 기조는 유지하며 방역 의료체계를 중심으로 대응하여 위중증과 사망을 최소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전체 4차 접종 대상은 18세 이상 면역 저하자 및 기저질환자, 50세 이상 연령층 전체, 감염 취약시설 5종의 입원 입소자 및 종사자입니다.
2020년 코로나 첫 발생 이후 유행 추이를 보면 매년 여름 휴가철마다 유행 단계에 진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20년 1월 국내 첫 확진자 발생 이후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유행이 들불처럼 번졌던 1차 유행, 그해 여름철에 수도권 중심의 2차 유행, 전국적 규모의 3차 유행을 거쳐 지난해 여름에는 4차 유행을 맞았습니다. 올해 오미크론 변이로 촉발된 5차 대유행 시기에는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대규모 감염을 일으켰는데 3월 17일에는 하루 62만여 명이 넘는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신규 확진자 수가 직전주에 비해 2배로 증가하는 현상이 뚜렷해 코로나 6차 유행은 시간 문제라는 전문가들의 예측이 나오는 상황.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또다시 코로나 대유행의 갈림길에 섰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코로나19로 백신과 치료제 등 바이오 산업에 대한 연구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처럼 높은 관심을 반영하듯 경북에서는 올해 처음으로 바이오 생명 엑스포가 열립니다.
오는 10월 경북도청과 안동시 일원에서 열리는데요. 경북이 바이오 생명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 세계 시장 규모 1,400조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바이오 산업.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가 2030년경 본격적인 바이오 경제 시대가 열릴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가운데 경북이 바이오 산업 선점을 위한 첫 발을 뗐습니다. 경상북도와 안동시는 오는 10월 13일부터 사흘간 경북도청과 안동시 일원에서 경북 바이오 생명엑스포를 개최합니다.
바이오 생명산업은 가장 친환경적이고 또 부가가치가 가장 높은 지속 가능한 우리의 미래 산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안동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물산업, 바이오 산업, 대마 산업, 백신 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 열리는 경북 바이오 생명 엑스포는 관련 기업 전시회와 백신 산업 포럼, 헬스케어 뷰티 등 분과별 회의, 기업 설명회와 수출 투자 상담회, 기술 이전 협약식 등이 열릴 예정입니다. 경상북도는 지역 바이오 산업 거점 기관을 연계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바이오 기업의 홍보, 판로 개척 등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는 바이오 시대가 될 겁니다. 바이오는 5차로 바로 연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역에서는 북부 지역에 바이오 클러스터, 또 대마 특구 이런 것들을 만들고, 또 동부 지역에는 포항 의사과학자를 만들어서 그 바이오 시대에 의사과학자들이 새로 만들어내는 5차 산업 같이 가고요. 남부는 뷰티 산업 이걸 함께 하려고 합니다.
경상북도와 안동시는 산업계와 학계, 연구계 인사를 중심으로 조직위원회와 운영위원회를 구성하고 엑스포 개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네, 얼마 전에 저희 뉴스를 통해 지난 겨울 소백산에 방사한 멸종위기종 붉은 여우가 200km 떨어진 부산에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는 보도를 전해드렸는데요.
이 붉은 여우가 해운대 달맞이 고개에서 시민들에게 목격됐습니다. 한 시민이 영상을 제보해 왔는데요. 붉은 여우 함께 만나보시죠.
경북도가 산하 공공기관을 기존 28개에서 19개로 축소하는 구조개혁에 들어갑니다. 경북도는 비슷한 분야의 기능을 통합해 효율을 높이고 중복 조직은 하나로 합치는 등 각 분야별로 크게 묶어 기능의 연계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문화재단과 콘텐츠진흥원, 문화엑스포 등은 경북문화재단으로 통합되고 경북테크노파크와 하이브리드 부품연구원 등 산업 관련 공공기관들은 경북테크노파크로 통합됩니다. 제60회 경북도민체육대회에 참가하는 영천시 선수단 결단식이 지난 12일 영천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19 이후 3년 만에 열린 결단식에는 출전 종목 선수와 임원, 지도자를 비롯해 최기문 영천시장 도의원과 시의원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도민체육대회에 영천시에서는 20개 종목에 선수 389명, 임원 120명 등 선수단 500여 명이 참가합니다. 영천시 선수단은 종합 3위 이상을 목표로 선의의 경쟁을 펼칠 예정입니다.
경주시가 코로나19로 잠정 중단했던 찾아가는 행복병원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찾아가는 행복병원은 지난 2012년부터 경주시 보건소가 포항의료원과 함께 움직이는 병원으로 불리는 특수버스를 활용해 어르신과 장애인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무료 검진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진료와 맞춤형 처방, 투약 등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혈액검사, 초음파, 엑스레이 등 정밀검사를 통해 수술이 필요한 주민에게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대구 수성구가 탄소중립 생활 실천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에코스 앱을 내려받아 에너지와 수비 그리고 수송 등 5개 부문별로 탄소 중립 생활을 실천한 뒤 인증사진을 게시하면 난이도에 따라 점수를 차등 부여해 시상합니다. 공모 기간은 오는 18일부터 29일까지이며 입상자는 8월 중 발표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